손가락의 감각이 점점 사라진다고 해서 새벽에 응급수술을 했었어.
네.
기억나지?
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뉴욕아, 뉴욕이 작년에 팔 부러져서 수술했었잖아.
네. 네.
그때가 칠월 오일 일요일 오후야. 아빠는 아직도 그때가 잊혀지지가 않아. 그때 뉴파랑 뉴맘은 예나를 돌보고 있으면서 그때 여름이었잖아. 더웠잖아.
네.
팥빙수를 먹고 있었어.
네.
그래서 팥빙수 먹고 쉬고 있는데 갑자기 벨이 울리는 거야.
네.
그래서 모르는 아줌마가 어, 아이가 지금 많이 다쳤는데 우선 구급차부터 부를게요. 이렇게 연락이 온 거야.
네.
이게 무슨 소리지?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는데 구급차를 부른다고? 그래서 아빠가 옷을 갈아입고 후다닥 뛰어내려갔어.
네.
어. 근데 뉴욕이가 그때 바닥에 누워 있었어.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었고, 그리고 구급차가 오는 중이었어.
네.
그리고 뉴욕이는 일어나지도 못하고 계속 누워 있고.
네.
그때 어땠어?
너무 아팠어.
너무 아팠어. 그리고 뉴욕이 친구들도 계속 걱정하고 있었잖아.
네.
자, 그때 수술했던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흉터가 있는데 지금 수술할 때 이만큼을 째고 수술을 한 거예요. 그때 팔꿈치 뼈, 뼈가 이 정도, 여기가 부러, 이, 이 부분이 부러져 가지고 이만큼 떨어져 있는 상태였거든요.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그리고 지금 뒤쪽에도 보면 핀을 이렇게 세 개 박아가지고 여기도 흉터가 남았고, 이쪽에는 핀을 하나를 박긴 했는데 이쪽도 아마 여기를 째고 수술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흉터가 크게 남았어요. 병원에 있을 때 사진이랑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뉴욕아, 이때가 수술한 날인데 뉴욕이 그때 손가락의 감각이 점점 사라진다고 해서 새벽에 응급수술을 했었어.
네. 네.
기억나지?
네.
그리고 수술하고 새벽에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
음.
이때도 기억나?
네.
이때 열이 많이 나가지고 수건을 두르고 있었어요. 젖은 수건으로 계속 열을 떨어뜨려 줬는데 한 이틀 정도는 계속 열이 났던 것 같아요. 뉴욕이 수술하고 처음으로 밥을 먹은 날인데 이때 애써 좋은 표정을 지으려고 노력했어요. <clears throat> 자, 뉴파가 이때 사진을 보니까 또 울컥하네요. 이제 엄마가 걱정할까봐 이렇게 좋은 표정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사실 이때 수술하고도 손가락의 감각이 많이 있진 않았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감각은 많이 없지만 이렇게 움직일 수는 있었어요. 근데 엄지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은 구부리는 게 힘들어가지고 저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주먹을 쥐지는 못했었어요.
그리고 한참 동안 한 몇 달은 손가락 감각이 완전하게 돌아오지 않아가지고 재활 치료도 많이 하고 병원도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조금 더 나아진 상태에 찍은 건데, 병원에 저희가 십 일 동안 입원을 했기 때문에 엄마는 병원에 오지도 못하고 그 예나가 있어가지고, 예나는 그때 육 개월이었거든요. 그리고 병원에 그때 코로나 때문에 병원안도 안 됐어요. 그래서 뉴파가 며칠 있고 그 다음에 할머니가 와서 계속 돌봐주셨답니다. 자, 뉴욕이가 그래도 이제 수술하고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때도 열이 계속 나가지고 수건을 많이 두르고 있었어요. 자, 수술한 부위가 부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팔을 높게 하고 있었는데요. 앉아있을 때도 저렇게 베개로 받치고 있고, 자, 이렇게 누워있을 때도 이런 식으로 팔을 세우고 있었는데, 이때 어땠어? 많이 불편했었잖아.
응.
자, 이때는 퇴원하고 통원치료 받을 때 사진인데요. 이렇게 수술한 부위를 꼬매고 소독을 하러 다녔답니다. 자, 밑에 핀 보이시나요? 핀을 총 네 개로 팔에다 꽂았었어요. 나중에 핀 뽑을 때는 그래도 생각보다 아프진 않았다고 하는데, 이 핀 때문에 되게 오랫동안 깁스하고 또 반깁스하고 조심히 다녔답니다. 자, 이 사진은 뉴욕이가 이제 병원에서 십 일 동안 입원하고 퇴원하고 처음으로 집에 온 사진이에요. 이때는 그래도 까불까불한 얼굴이 좀 보이죠? 그리고 할머니가 이제 집에 계속 계셨기 때문에 뉴욕이는 그래도 좀 신났답니다. 자, 그러면 뉴욕이가 어떻게 다쳤는지 현장으로 가볼까요?
네.
자, 여기가 바로 사고 현장의 놀이터입니다. 어디서 다쳤었나요?
여기요.
자, 뉴욕이가 여기 구름 사다리를 하다가 떨어져서 다쳤는데, 사실 바닥이 여기가 푹신푹신해요. 근데 참 좀 안 좋게 떨어졌어요. 아마도 이 팔꿈치를 뉴욕이가 몸으로 누른 상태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각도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팔을 약간 굽힌 상태로 깔고 떨어진 것 같은데, 뉴욕이 혹시 구름사다리 트라우마 생겼어요?
네?
구름사다리 트라우마 생겼어요?
네.
구름사다리 이제 못하겠어요?
음, 조금 무섭긴 해.
좀 무섭죠? 여기가 지금 약간 곡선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아마 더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평소에도 많이 했던 곳인데 하필 그날은 손이 미끄러지면서 떨어졌는지 어떻게 떨어졌는지 본인도 기억을 못 하겠대요. 어쨌든 여기 바닥에 누워 있었어요. 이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친구들도 있었죠. 그리고 이제 구급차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뉴욕이는 실려갔답니다.
사실 구급차 타고 병원 갈 때까지만 해도 어, 수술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 그냥 약간 금 갔거나 뭐 골절이 됐다고 해도 쉽게 치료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두 시간 넘게 수술하고 그것도 새벽에 긴급 수술을 했죠. 그리고 열흘이나 입원할, 입원해야 될지 그것도 몰랐고요. 뉴욕아,
응?
우리가 칠월 십오일 날 퇴원해서 병원을 언제까지 갔다 온 줄 알아?
네. 아니요.
시월 칠일까지 갔다 왔는데 거의 삼 개월 동안 병원을 다녔어.
네.
<laughs> 지금은 뭐 아픈 데 없지?
네.
음. 지금은 그래도 완벽하게 감각도 돌아오고 줄넘기 하고 있을 때도 이상 없을 정도로 튼튼해졌어요.
더 튼튼해졌어요.
더 튼튼해졌어요? 네. <laughs> 갈비 엄청 큰 거 아니에요?
네.
자, 예나 맘마를 만들고 있는 뉴맘. 그때 심정이 어땠었나요?
그때 처음에는 그렇게 크게 다친 줄 모르고 구급차 타고 가는 거 위에서 보는데 그날 갔다 그날 오는 줄 알았어요. 물론 구급차 부른다고 해서 진짜 엄청 놀랐었는데 근데 그렇게 심각한지 몰랐거든요. 근데 병원에서 뉴파 전화 받은데 이게 되게 심각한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날 밤에 밤새 울었어요.
자, 친구들도 항상 이렇게 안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고는 언제 생길지 모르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럼 우린 또 다음에 또 재밌는 행사로 만날게요.
안녕.